뭔가 이상해. 이상하다뇨? 겨우 의미 없이 저런 걸 숨기려고 열쇠를 찾았던가? 조금 더 조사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음, 그- 일단 그렇게 하자. 문? 설마 잠겨있겠어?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보세요.
잠겨 있어요. 육안으로 확인했습니다.
어, 아, 이런 큰일이군. 길은 여기밖에 없어 보였는데 말이지. 뭔가 방법이.
응?
분명 잠겨, 아니, 나, 내가 아니구나.
잠겨 있었는데?
아니야, 스스로 열렸어. 뭔 소리야, 여기 발판이 있는데
버, 버튼 밟아서 열렸는데.
들어오라고 안내하는 것 같군. 그럼 거기에 맞게 대응해줘야지. 잠깐 함정일지도. 가자, 앞으로!
<laughs> 가자!
가자! 전혀 인기척이 안 느껴진단 말이지. 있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할지도. 그럼 문은 대체 누가 열어줬다는 거야?
내가 발판 열어서.
헤헤.
<laughs>
음, 옆방이랑 비슷한데? 막 미궁에 빠지고 그런 건 아니겠지?
상상이 좀 과하네.
벌써 걸려들었을지도.
오,
여기 뭔가, 아하.
물, 어? 어? 어?
어? 응?
어? 어?
물 밑에 레버가 있었어요.
음.
또 닫혀있어. 다시 열어주질 않으려나? 이번엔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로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건가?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루나 뭐 건드렸어? 내가 건드렸는데?
아니, 아니, 잭이 물을 건드렸는데?
이봐, 지금 물장난할 때가 문이 물에 반응을 했다? 혹시 아하, 여기 한번 누- 이번에는 루나님께서 해보세요.
응, 오케이.
어, 그러고 보니 반응, 발음이 비슷하네요. 누나 루나 루나 누나. 역시 처음에 문은 <clears throat> 안 보인다. 스스로 열린 게 아니었어. 스스로 열린 게 아니라니. 그럼 누가 열어준 건데? 제가 연 거예요. 이제 알았니? 음, 문은 특수한 물에 반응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상한 물체의 정상에는 따뜻한 물에 제가 만졌고, 어, 어떻게 알았대? 뜨거, 아니, 두 번째 문은, 아, 나구나. <laughs> 두 번째 문은 루나가 물을 만지자 열렸어요. 음, 확실히 그렇군. 그럼 물이 열쇠가 된다는 말이군. 문제는 다른 물을, 아, 다른 문은 왜 전부 얼어 있냐는 건데, 그거야 조사해보면 알겠지. 음, 이건 암호 같은 걸까나?
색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색이라. 색이랄.
아니, 아까 저쪽에 방에 무슨 뭐 초록색도 있고.
아하, 이 초록색 키니까 이게 불이 켜져서 얘가 녹을 것 같아요.
오!
이게 일칠십이 얼음이 녹으면 정지된 물로 바뀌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two thousand years later.
깨면 얼음 되지, 않- 물이 되지 않을까? 오케이, 됐다.
유감.
자, 됐다. 그, 저, 어, 뭐야, 저희, 저희 문 열렸네?
아무것도 못 보신 거예요. 색깔별로 스위치를 맞춰야 하는 건가?
관리실 같은 곳인가 봐.
관리실. 만약 저 방이 모든 문을 열 수 있다면 꽤나 쉬워질지도. 문제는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없다는 건데.
빠라바람빰. 여기 있네요. 여기 하나가 있어.
하나. 분명 있어야 할 스위치는 네 개였는데 말이지. 일단 빨간 방은 열 수 있다는 말인데. 어허.
응?
이 제어실로 또 오라는 거 아닐까요?
영.
저기가 또 열렸겠죠? 짜잔. 뭐야?
짜잔.
더 이상 문이 없잖아. 역시 스위치 한 개로는 무리였나? 스위치가 있을 만한 곳은 더 없었는데.
저기, 혹시 옆에 물건들 물에 반응한다는 그 문 아니야? 옆에 물건들이요?
어? 잠깐만, 루나. 아, 우리가 아직 어떤 문을 못 열었지?
아마 노란 방이랑 우리가 봤던 뿌리색이랑 비슷한 색의 방이 어, 어.
물이 그거다. 오, 뭔가 알아냈나.
오,
문은 물에 반응해요. 이번에는 반대로 문에, 아니, 물을, 물에 문을, <laughs> 물에 문.
물에. 아, 아, 물이냐, 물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음, 분명 커다란, <clears throat> 분명 그 커다란 물체 위에 물이 있었다고 했던가 시도해볼 가치는 있, 있겠군.
어,
여기 문 조각이 있어.
문 조각이 있어. 이걸로 해보자. 뭘요?
그거를 저기 그 뭐냐, 나무에다가 담그래요.
아, 담가? 또 담그는 건 또 잘하지.
네. 사람 아니죠?
상상에 맡길게. 도착했어! 피카츄! 포켓몬 리그장이야!
저기 봐, 피카츄 태초마을이야.
여기다가 떨어뜨려?
네.
어떡해?
큐키 눌려서요?
떨어뜨렸어.
그러면 이제 되지 않았을까요? 아이템 사라지지 않았어요?
어, 오, 사라졌어. 오.
어, 여기 불 켜졌다.
어딘가.
어, 물 됐다.
아,
용? 열렸다.
와우. 오, 열렸구만. 역시 저 거대한 물체는 문을 열기 위한 장치였어. 추리가 딱딱 맞아 떨어지다니 또 대단한데? 저도 솔직히 조금 놀랐지만 그러고 보니 이름을 안 물어봤군.
아직도 속성명을 안 했어? <laughs>
아, 잭이에요. 이쪽은 루나. 그래, 잭, 루나. 앞으로 조금 더 힘내보라고. 이번엔 하늘색 방인가?
톡? 파란 건가?
그럴걸요?
열렸다!
열려라 참깨. 분홍방, 이거 큰일이군.
하늘색 방 스위치를 분홍방으로 옮기면 되지 않아?
빨간 방을 하늘방으로 옮겼는데 하늘방을 또 분홍방으로 옮겨요?
그러니까 그, 그, 그 이제 맨 처음 거를 옮겨야지.
아, 아, 그럼 하늘색 방에 닫혀서 이 방을 못 들어오게 돼. 네?
어, 이건 뭐야?
그럼 저걸 이용하는 건 어때?
어,
노랑방. 그쵸? 저 누나 말대로 노란방 스위치를 이용하는 거죠.
응. 어, 여기 열렸다. 창고방이군. 스위치.
잠시만요. 오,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로구만. 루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음, 글쎄 내 머리?
분명 있었어. 마을로 돌로, 마을에 돌로 된 커다란 문.
어, 맞아, 맞아. 마을길에서 한번 봤던 것 같기도 한데.
이 장치, 그 문을 여는 장치일 수도 있겠어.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거로군. 이 장치가 맞다면 확실히.
와, 뭐야? 위에 엄청 크게 있었네?
오, 이거 조금만 캐가면 참 부자 될 텐데.
오, 열렸어.
오, 이게 자갈인데 왜 안 떨어질까요?
어머, 깜짝이야.
뭔가 터졌는데? 얘 왜 이렇게 담담하지? 잘못 건드린 건 아니지? 뭔가 열렸어.
저 호수.
확실해. 우리가 처음 떨어졌던 그 호수야. 마을로 편하게 갈 수 있겠어. 가서 확인해보자. 문이 열렸는지.
아, 여기구나.
헤엄쳐서 가라네요?
어프, 어프. 어프, 어프. 배영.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배영.
드디어 도착했어. 피카츄 태초 마을이야.
푸아.
이, 여기서 왼쪽 벽이었을 건데.
음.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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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와, 누나 길 짱이네요. 내비게이션. 열려있어.
어?
감지의 굴 비밀 해결.
오, 뭔가 보이는군. 상상 이상으로 큰데? 역시 우리는 하늘섬의 일부에 갇혀 있었을 뿐이야.
책, 우리 저기로 들어가도 되는 걸까? 우리 아까 전에 <laughs> 마녀 무단 침입했다가 큰 꼴 당, 험한 꼴 당했잖아. <laughs>
나도 솔직히 인정하는 바이지만 궁금한 게 하나 생겼거든.
그놈의 궁금증.
이것은 안전할까? 그것이 어떤지는 알아봐야만 해.
알았어. 아, 이거 참 궁금한 것도 많네.
걱정되면 걱정되면 따라오지 말든가.
응, 갈게!